용산전자상가의 몰락 이유. 용산은 서울의 배꼽이라고 할 정도로 접근성이 좋습니다. 신상가에 있던 전자산업 유통단지를 팔십 년대 중반 용산 청과물 시장을 허물고 전자랜드를 필두로 거대한 전자상가 단지를 만듭니다. 그러나 지금은 공실률이 삼십칠 점 육 퍼센트에 달할 정도로 반 정도가 문을 닫고 재개발을 위해서 상가들이 헐리고 있습니다. 용산전자상가의 전성기는 구십 년대 중반부터 이천십 년대 초까지였습니다. 김대중 대통령이 빌 게이츠와 손정의 제안을 받아들여 전국 초중고에 인터넷망을 깔고 국민 피씨 보급을 시작했습니다. 이때는 주말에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밀려다닐 정도로 인기가 높았습니다. 그러나 이제는 옛 명성을 찾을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. 몰락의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손님 맞을래요? 로 대표되는 눈탱이 치는 상인들이 꽤 있었죠. 그러나 모든 상인이 그런 건 아니었습니다. 가장 결정적인 이유는 다나와로 대표되는 정보 비대칭이 깨졌기 때문입니다. 가격 비교 사이트가 없을 때는 얼마까지 보고 오셨어요? 로 대표되는 소비자가 가격을 알 수 없었습니다. 소비자는 제 적정 가격을 알기 위해 최소 세 곳 이상을 다녀야 가격을 알 수 있었습니다. 그러나 지금은 가격이 공개되고 최저가를 바로 알 수 있어서 굳이 용산전자상가까지 올 이유가 사라졌습니다. 최근에 가보니 상가들은 온라인 오픈마켓에서 주문이 들어오면 제품 포장을 해서 애지자게 배송하는 상점으로 변신하고 있네요. 손님은 없고 복도에 박스가 가득 늘었습니다.